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우스리더십학교 계속 공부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회가 되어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만날 수 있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오늘 계속적으로 리더십 강의 제임스 맥그레거 번스 교수님의 책 제3부 변혁적 리더십 부분들, 러시아 혁명과 관련된 부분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에서 사회민주당의 우파가 자유주의 리더들로서 19세기 러시아 개혁파의 전통을 이제 이어받은 사람들이었죠. 그리고 1890년대 격동기에 자유주의자들은 밀류코프의 영도 아래 실질적 필요에 대해 관심으로부터 보다 급진적이고 장기적인 목표를 추구하는 노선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유능한 역사학 교수로서 서구 사상을 교육받고 칸트, 그리고 로크, 휴, 마르크스와 같은 합리주의 사상가들에게 영향을 받았던 밀류코프는 짜르 정부에 의해 투옥되어서 이제 고통을 받는 일이 있었고요. 그 이후에 급진적이고 장기적인 목표를 추구하는 어떤 정치적 노선으로 전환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다른 자유주의 좌익 세력들과의 동맹을 꾀했지만 자유주의 운동이 좁은 범위에서의 정치개혁에만 목매고 있다는 것을 곤란하게 그렇게 보았고, 그 소박한 개혁 위주의 노선을 넘어서거나 보다 근본적인 사회 경제적 변화를 추진하기 위한 자유주의 운동을 이끌어가지는 못하였다고 번스 교수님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레닌은 자유주의자들을 경멸하고 또 증오한 독특한 그런 성격의 소유자죠. 그들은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부르주아적이었기 때문이며, 그에 따르면 자유주의자들은 계급적 재산적 이해관계를 뛰어넘을 수가 없고, 또한 그들은 짜르와 자유 둘 다 원했기 때문에 둘 중 어느 것도 가질 수 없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짜르 체제의 그런 어떤 권력도 원했고 그뿐만 아니라 자유도 함께 원했다라는 것이, 모순적인 것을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레닌은 자유주의자들의 도움을 원하지 않았고, 아마도 레닌은 자유주의자들이 노동계급 리더의 경쟁 상대가 될 것을 우려한 것인지는 모르지만 그는 경제주의자, 온건파에 대해서도 비슷한 그런 공격들을 계속 하였습니다. 이 모든 세력과 인물이 1905년에 일대 충돌을 일으켰는데, 그보다 한 해 앞서 일본과의 어떤 전쟁이 발발하였고, 러시아군은 1년의 육전에서 결정적인 패배를 계속 이제 거듭을 했죠. 그리고 대규모 제국 함대가 의기양양한 기세로 세계를 돌다가 스시마 해협에서 몇 시간 만에 격파당하자 어떤 패배의식이 완연하게 그렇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혁명파의 준동에 의해서가 아니라 국가의 패배와 고난으로 말미암는 그런 정치 소요가 일어나기 시작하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제3의 요인에 의한 어떤 러시아의 혁명적인 그러한 변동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1905년 어떤 일요일 한 무리의 노동자들이 짜르에게 바치는 청원서와 그의 초상을 들고 질서정연하게 행진하다가 짜르 호위대의 총탄에 쓰러지는 사태가 발생했는데, 이제 1905년에 바로 이 사태를 이 피의 일요일이라고 하죠. 하나의 어떤 러시아 혁명의 계기가 되었다는 것인데, 이 피의 일요일 이후에 자유주의 노동 혁명 그룹들이 일제히 들고 일어나게 되었고, 짜르 체제가 저항을 분쇄하는데 답답할 정도로 느리게 움직였던 반면 자유주의 리더들은 제헌의회 소집을 요구하고 농민 조직들이 결성되어 저항에 나서고 젬스트보 리더들이 전면적으로 정치개혁을 들고 나왔으며 사회혁명당은 짜르의 삼촌을 암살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막 이 피의 일요일이 있고 난 이후에 막 많은 정치적 변동 그리고 어떤 상황들이 현출되었다는 것입니다. 한편 망명 상태에 있던 레닌은 사회민주당의 조언을 홍수처럼 풀어놓아야 됐는데 그는 러시아에 돌아와서 고립된 채 실의 나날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볼셰비키 리더는 당시 혁명 과정에서 대단치 않은 역할밖에 하지 못하였고 있었던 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이제 이 레닌은 이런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도 그렇게 변변치 않은 그런 어떤 리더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사실 레닌은 이미 대부분의 사태가 일어나서야 귀국을 하게 되었는데 아직도 자발성을 불신하고 있던 그는 혁명의 예기치 못했던 과실을 어떻게 다뤄야 좋을지 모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레닌 입장에서는 이 레닌은 별로 이렇게 자발성이라는 것, 혁명이라는 것이 이렇게 어떤 사람들의 어떤 자발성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지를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누군가 어떤 하나의 리더십이 이것을 이끌어야지 혁명이라는 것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계획하고 그것을 의도적으로 추진하고 아니면 때로는 무력을 사용해서 해야지 혁명이라는 것이 가능하다. 결코 이 사람들의 자발성에 맡겨놔선 혁명 안 된다라는 그런 입장이었다는 것입니다.
페테르부르크로 그 외 지역에서 봉기했던 볼셰비키들은 주로 멘셰비키 영향하에서 그같이 행동했으며 1905년 말까지 볼셰비키는 저항운동에서 일익을 담당하긴 했으나 결코 주도적 역할은 맡지 못하였고, 하지만 그러한 저항운동은 또 분쇄되었고 레닌은 사회민주당의 테러 기피를 반박하면서 자신의 추종자들에게 치고 빠지기식의 공격과 은행과 정부기관들에 대한 물자 징발을 행하라고 조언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 당시에 이제 이 볼셰비키는 상당히 어떤 급진적이라서, 하지만 이 1905년의 어떤 개혁에는 별로 큰 영향을 주지 못했지만, 이 레닌은 이 멘셰비키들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이 있었는데, 이들은 어떤 좀 어떻게 무력투쟁이나 이런 것들을 하지 않고 그냥 유연하게 그냥 했던 그런 것들에 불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시했던 것이 아까 전에 말했듯이 뭐 치고 빠지기, 물자 징발 이런 것들을 통해서 혁명을 해야 된다, 이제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죠. 레닌은 이 혁명을 움직이고 있던 세력을 혐오하고 불신하였는데 허약하고 나약해 빠졌지만 선거에서 승리를 거둔 사관들, 테러리스트들, 인텔리들, 소비에트를 주도하고 있던 멘셰비크들, 심지어 자발성을 운운하는 노동자들까지도 그 희망은 점점 농민들과 그들의 혁명 잠재력 쪽으로 옮아가고 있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906년 이후에 러시아에서 개혁 리더십과 혁명 리더십 사이에 세계적인 대결이 벌어지게 되는데, 1905년 짜르는 러시아를 입헌 군주제로 바꾸겠다고 이제 선언했죠. 이제 이때 이런 일이 있고 난 뒤에 이 짜르가 그럼 이제 입헌 군주제를 해서 한번 잘해보겠다. 헌법을 만들고 이제 그래서 뭐 의회를 세우고 해가지고 이제 물론 통치체제 왕의 통치지만은 하지만 권력 분립을 시켜서 해보겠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자유주의 영수인 밀류코프는 짜르의 선언을 환영하면서 혁명투쟁에 있어서 위대한 승리라고 받아들였고, 1905년 혁명은 니콜라이 황제를 두렵게 만들었으며 입헌민주정에 대해 가지고 있던 그의 약하디 약한 신뢰를 결정적으로 뒤흔들어 놓았다. 그러니까 입헌군주제를 하겠다는 것에 대해서 이제 밀류코프는 자유주의 진영이죠. 굉장히 이제 환영을 했지만 이게 결국은 이제 1905년 8월 1일 이후에 나타난 혁명의 결과죠.
근데 하지만 이제 이런 체제가 오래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니콜라스 황제가 굉장히 이런 체제에 대해서 불만이 있었고 그리고 굉장히 불만족했다는 것이죠. 일부 역사가들은 이것이 페어 게임이 아니었다고 지적하는데 개혁 리더들은 지속적인 사회 변화를 일구어내는데 필수적인 시간과 정치적 자원을 결코 얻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또 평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나라에는 자유주의적인 개혁 체제에 필요한 인프라가 결여되어 있었고 또한 젬스트보는 효과적인 의회 기구로 발전하지 못했으며 그리고 금세기에 접어든 혼란스러운 시점에서 온갖 정당들이 이제 속출하였지만 그 조직과 리더십은 형편없었고 구체제의 관료는 이 소요에 거의 영향을 받지 않은 채 삐그덕대면서 그대로 돌아가고 있었다. 그러니까 혁명을 한다고 하긴 했지만 모든 것이 제대로 돌아가는 것이 없고 그냥 구체제대로 이제 삐그덕거리면서 돌아가면서 뭐 제대로 하나로 이제 어떤 혁명을 일으키거나 혁명을 이렇게 유지시켜 나가거나 아니면 그것을 지속적으로 이루어 나갈 그런 세력들이 없는 그러한 상태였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러시아인들은 아직 문맹이었고 자치에 대해 논쟁할 만한 역량을 가진 사람들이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플로린스키라는 분에 따르면은 자유주의자들은 대의제 정부의 복잡한 dynamics를 성공적으로 이끌어가기에 필요한 협상의 묘미를 아직도 완전히 터득하고 있지 못했다. 그렇게 보았는데, 즉 이 러시아에 있는 이 자유주의, 밀류코프를 중심으로 한 자유주의자들이 이제 이 자유주의 고유한 어떤 정치적인 협상이라든가 이런 오랜 기간을 통해서 이제 습득해온 이런 다양한 기술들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영국 의회에서 해왔던 것들이나 이런 것들이 배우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도 짧았고 그런 것들을 성숙할 그런 상황도 못 됐고, 그러니까는 체제 자체는 어떤 자유주의적인 그런 것들을 표방하지만은 사실 이러한 것들이 이제 어떤 정당 간이나 정당 간에도 사실 이런 것들이 통해서 어떤 입안도 하고 그러잖아요. 뭐 정당 간이나 아니면은 뭐 의회와 정부 사이나 이런 것들 가운데 물밑에서 일어나는 이런 여러 다양한 어떤 갈등 시스템과 구조들이 사실 러시아에서 자유주의 측면에서 발전하기에는 한계가 있었다라는 그러한 부분들을 이제 지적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페테스부르크 급진파의 비범한 리더로 떠오른 젊은 선동가인 트로츠키라는 분이 있다면, 트로츠키.
그는 1905년의 상황을 이렇게 요약했는데 어떻게 이야기했냐면은 혁명은 죽었다. 혁명 만세 이렇게 이야기했다. 그러니까 이 1905년의 피레 일회를 통해서 이루어진 이런 일단의 혁명들은 사실 이미 다 죽어 없어졌다. 효력이 다 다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만약에 이게 이때 이런 밀류코프나 좀 리더들이 나타나 가지고 왕이 입헌 군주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고 있더라도 끝까지 밀고 나가거나 해가지고 이 자유주의적인 가치를 실현했다면은 러시아가 이제 공산주의로 넘어가진 않았겠죠. 근데 그런 어떤 준비나 시간적인 것 부족했고 환경적인 것이 정말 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입헌 군주정 하에서 자유주의 개혁 전망은 동시대인들에게는 그다지 비판적으로 비치지는 않았는데 러시아 국민들은 일찍이 산업 동원이라던가 도시와 중산층의 성장, 언론의 자유증진, 이게 다 서구 사회에서 이루어졌던 이러한 어떤 자유주의 진영에서 어떤 개혁의 모습들이죠. 그러한 것 등 다른 나라들이 자유주의 헌정 수립의 배경이 되었던 여러 가지 사회적 경제적 배경들 가운데 러시아도 어느 정도 그런 것들이 나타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직도 이론적 실천적으로 유능한 리더들이 자유주의 진영에서 많이 출현하고 있었으며 탄압만 당하지 않았다면 리더들의 전도가 유망해 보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 있었던 이 자유주의 리더들도 상당히 뛰어났지만 이 자유주의 리더에 대해서 짜르가 결국 탄압함으로 말미암아 이 싹 다 죽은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자유주의 리더들이 짜르하고 또 서로 이제 연결돼 가지고 한자리 하고자 하는 그런 것들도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 도덕적인 어떤 우월성을 얘들이 잃어버렸다라는 것이 이제 어떤 혁명을 진행해 나가는데 중요한 어떤 장애였다라는 것이죠. 국가 두마를 하원으로 민중의회인 국가위원회를 상원으로 하는 진짜 의회가 1906년 2월 선언으로 수립됐다. 1906년 2월에 국가 두마라는 것이 하원이 되고 민중의회가 이게 상원이 되면서 이제 이런 어떤 의회 체제가 시작이 된 것이죠. 이 짜르가 애써 민주주의에 대해서 양보하고 있다는 사실은 이제 분명히 보였는데 하원의 선거 구성은 대중의사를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는 가운데 짜르가 입법에 대해 절대적인 거부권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태였다고 합니다. 상태가. 개혁 리더들이 이 때문에 상심하지는 않았는데 대부분 자유주의 체제가 민중의 의사를 대략적으로 반영하는 체제로 출발했기 때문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도 어느 정도는 이제 물론 짜르하고 그 다음에 이 자유주의자들 좀 약간 완전히 일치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개혁의 방향을 좀 걷고 있었다 보이는 거죠.
의회의 여왕이라는 영국 의회의 경우 1905년 당시 아직도 상원의 힘이 강하고 하원은 일반 민중의 의사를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었으며 국왕의 영향력이 상당한 것으로 비춰지고 있었다. 그러니까 이 당시 1905년에 영국하고 비교해봐도 러시아가 뭐 그렇게 뒤지진 않았다, 이제 그 말인 거죠. 그래서 이제 러시아에서 의회 민주주의의 성장은 그것이 제한적이고 고착화된 리더십에 미친 영향과 더불어 1905년과 1906년의 혁명 상황에 좌우되었던 것이었던 바, 즉 그 상황이 향후 꾸준한 정부의 자유와 그다음에 민주화 경향을 차단하는 것이 되는가 여부가 관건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1905년에서 6년으로 넘어가면서 이 당시의 상황들을 잘만 극복하고 또한 이 자유주의자들이 이것들을 잘 이끌어 갔으면은 이런 어떤 개혁에 대한 그러한 흐름이나 어떤 변화들이 계속적으로 러시아에서 일어나며 자유주의가 계속 우위를 점하면서 갈 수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짜르에서 차단되든가 하면 그런 여러 환경에서 차단되는 이런 상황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점에서 대부분의 혁명 리더들은 생각이 확실했으며 그들에게 있어서 부르주아 시기는 사회주의 혁명의 객관적인 조건들이 성숙될 때까지 역사적 과도기에 지나지 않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사회주의 입장에서는 이런 어떤 이제 부르주아 계층이 어떤 짜르나 독재 체제와 이렇게 서로 막 이렇게 서로 다투거나 하면서 이제 어떤 자기의 독립성을 찾아가는 그 부르주아 어떤 혁명이죠. 이런 것들이 하나의 결국은 이제 사회주의 프롤레타리아 독재를 향해서 가기 위한 단계이다라고 이렇게 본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뭐 삐그덕거리거나 잘 되지 않더라도 그냥 그렇게 나름대로 봐줄만 하다라는 것입니다. 사회혁명당은 농민의 요구에 부응해 활용 가능한 모든 토지를 재분배하는 것조차도 자본주의 파괴에 전혀 기여하지 못할 것이다. 이제 요거는 이제 평가하시는 분들 이야기인데, 오히려 자본주의 발전을 가속화하고 농민들 사이에 계급 분화를 촉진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이 사회혁명당이라는 혁명당이 있었는데, 그런데 이제 이 사회혁명당은 이제 아마 토지 분배를, 토지를 농민들한테 이제 분배했을 때 어떤 사회주의 어떤 이상이 실현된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주요 주장으로 내세웠나 봐요. 그래서 이제 이 당, 사회혁명당이 이제 그런 어떤 정책을 추진하면서 했는데, 사실 이제 이것을 놓고 보면은 만약에 농민들한테 이것을 토지를 다 분배하면은 도리어 자본주의가 가속화된다. 이제 이런 사실들을 얘들이 모르고 있었다. 어떻게 보면 이게 기본인데 이 기본을 모르고 있을 정도로 이 준비가 안 됐다는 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레닌과 다른 혁명가들에게 자본주의 단계의 필요는 날카로운 문제를 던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원래 막시즘에 따라 가지고 뭐 저 잘 모르지만 이제 이 책을 공부하면서는 야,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부르주아 혁명이 일어나고 난 뒤 한참 있다가 프롤레타리아 혁명이 일어나는 그런 과정으로 순차적으로 이제 가는 이런 과정으로 이제 보고 있는데, 레닌이 봤을 때는 하세월이다. 그리고 되지도 않고 그냥 이상격일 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이죠. 레닌은 보다 광범위하고 결정적이며 일관성 있는 부르주아 혁명이 일어날수록 부르주아지에 대한 프롤레타리아의 투쟁 가능성도 커질 것이라고 말했으며, 하지만 러시아에서 부르주아 혁명은 초기에는 비록 전도가 유망해 보였지만 결정적으로 일관적이지도 않았으며, 짜르가 마지못해 신임 내각 수반으로 임명한 위데라는 사람은 무시무시한 포베도노스체프를 포함한 일부 보수파 관료들을 과감히 숙청하고 자유주의적이고 젬스트보 계열의 조직들까지 포괄하도록 하는 내각의 문호를 개방하려고 노력을 애썼다. 그러니까 이 위데라는 사람이 짜르에 받아가지고 이 위데, 짜르의 권한을 받아가지고 이 위데라는 사람이 나름대로 이제 개혁을 시작해 본 것이죠. 그래서 이 문호를 이제 개방하고 과거에 있었던 어떤 보수층을 몰아내고 그리고 여러 다양한 세력을 끌어안으면서 이거 한번 해봤다. 입헌군주제를 실현하려고 하면 노력을 해봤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다 사실 헛되게 다 돌아가 버린 것이죠. 왜냐하면 결국 이 짜르가 잡고 있었거든요. 결국 이 짜르가 잡고 있는 짜르 권력은 내어놓을 생각도 안 하고, 그럼 누군가 자유주의자들이 가가지고 이 짜르의 권력을 가져오거나 해가지고, 아니면 어떤 뭐 영국의 명예혁명이라든가 권리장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가져오거나 아무튼 그런 것들을 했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권력이 분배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유주의자들 아무리 해서 자유주의자들은 도리어 여기에 붙어가지고 어느 정도 권력을 누리려고 했었고, 그러니까 이 자유주의자들은 러시아의 상황에서 그러니까 도덕적인 어떤 우월성을 잃어버린 그런 상태가 되고, 이러니까 혁명이 제대로 되지 않은 그런 상태 가운데서 이제 국가주도의 어떤 개혁과 개방 정책을 펴놨지만 이것도 국가주도 한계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첫 번째 부분에 관해서 이제 비평 및 토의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자는 러시아 혁명 상황 중에 자유주의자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잘 서술하면서 한 국가의 개방 과정 속에 나타나는 전형적인 모습들을 사실적으로 이제 좀 잘 그려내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상황, 이 레닌 혁명에 도움을 주었는지. 그러니까 이 지금 자유주의자들이 이렇게 밀류코프